Bird, bird.
새의 뜻입니다. 다시 들어보세요.
Bird, bird.
Fly, fly.
날다의 뜻입니다. 다시 들어보세요.
Fly, fly.
Bear, bear.
곰의 뜻이 있죠. 동사로도 쓰입니다. 참다, 견디다의 뜻입니다. 다시 들어보세요.
Bear, bear.
Zoo, zoo.
동물원의 뜻입니다. 다시 들어보세요.
Zoo, zoo.
Ice, ice.
얼음의 뜻입니다. 다시 들어보세요.
Ice, ice.
Melt, melt.
녹다의 뜻이죠. 다시 들어보세요.
Melt, melt.
Weather, weather.
날씨의 뜻이죠. 다시 들어보세요.
Weather, weather.
Hit, hit.
치다, 때리다의 뜻입니다. 다시 들어보세요.
Hit, hit.
Children, children.
아이들의 뜻이죠. 다시 들어보세요.
Children, children.
Enjoy, enjoy.
즐기다의 뜻입니다. 다시 들어보세요.
Enjoy, enjoy.
Swim, swim.
수영하다의 뜻입니다. 다시 들어보세요.
Swim, swim. A bear came close to me slowly. A bear came close to me slowly.
Bear, 곰의 뜻이 있죠. 참다, 견디다 이와 같은 뜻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Come close to, 누구누구에게 가까이 다가오다. Slowly, 천천히 뜻입니다. 곰 한 마리가 천천히 나에게 다가왔다. 주요 단어입니다.
Bear, bear. He doesn't bear being laughed at. He doesn't bear being laughed at.
Bear, 곰의 뜻이 있죠. 참다, 견디다의 뜻도 있습니다. Laugh at, 비웃다, 놀리다의 뜻이죠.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비웃음을 당하는 것, 놀림을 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는 놀림받는 것을 참지 않는다. 주요 단어입니다.
Bear, bear.
The snow was beginning to melt. The snow was beginning to melt.
Melt가 나와 있습니다. 녹다의 뜻입니다. 눈이 녹기 시작하고 있었다. 주요 단어입니다.
Melt. Melt. Take what you want and throw the rest away. Take what you want and throw the rest away.
Take가 나와 있습니다. 취하다의 뜻입니다. What you want, 내가 원하는 것. Throw, 던지다의 뜻이 있죠. Throw away, 던져 버리다의 뜻입니다. Rest, 나머지의 뜻이 있죠. 내가 원하는 것을 취해라. 그리고 나머지를 버려라. 주요 단어입니다.
Throw. Throw.
강의 목차입니다.
Birds fly.
Bird, 새라고 하는 뜻, fly, 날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래서 새들이 난다. 새들이 날아요. 다른 어떤 대상과 연관성이 있습니까? 그냥 새가 혼자 나는 거죠. 다른 대상과 연관성이 없습니다. 다른 대상, 즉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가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의 동사 fly는 바로 자동사가 됩니다.
Two bears live in the zoo.
Bear는 곰이라고 하는 뜻이죠. Live는 살다, zoo는 동물원. 그래서 곰 두 마리가 그 동물원에 산다. 살다라고 하는 표현은 다른 어떤 대상과 연관성이 없죠. 그냥 곰 두 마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다른 어떤 대상과 아무런 연관성이 없기 때문에 live라고 하는 동사도 자동사가 됩니다. 또 다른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Ice melts in hot weather.
Ice는 얼음이죠. Melt는 녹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Hot weather, 더운 날씨, 뜨거운 날씨. 얼음은 더운 날씨에 녹는다. 이 문장의 주어는 ice, 동사는 melt입니다. 녹다라고 하는 말은 다른 어떤 대상에 영향을 미치지 않죠. 어떠한 연관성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melt라고 하는 말은 자동사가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어의 행동이 다른 대상과 연관성을 갖지 않고 주어에서 끝나는 동사를 자동사라고 합니다.
She dances on the stage.
누가 뭐뭐 하는 겁니까? 그녀죠. 그래서 그녀가 주어가 됩니다. Dance라고 하는 것은 춤추다라고 하는 말이죠. 지금 여기에서 다른 어떤 대상과 연관성을 갖지 않습니다. 다른 어떤 대상에 영향을 미치지도 않습니다. 그녀가 춤을 출 뿐입니다. 그래서 dance는 자동사가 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주어의 행동이 다른 어떤 대상과 연관성을 갖지 않는 동사, 이러한 동사를 자동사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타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hey like blank.
여기서 끝나는 문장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좋아한다. 뭘 좋아한다는 거죠? 바로 그것이 없죠. Like라고 하는 것은 뭐뭐을 좋아하다입니다. 그래서 뭐뭐을에 해당되는 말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They like bread, apples, bananas.
그들은 빵을 좋아한다. 그들은 사과를 좋아한다. 그들은 바나나를 좋아한다. 그래서 빵, 사과, 바나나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만 올바른 문장이 됩니다. 이런 것들이 뭐예요? 뭐뭐을에 해당되는 말? 그렇죠. 바로 그것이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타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I hit a ball.
hit이란 말은 때리다, 치다라고 하는 말이죠. 내가 공을 친다. 치다라는 말, 때리다라는 말, 이거는 무엇 뭐을에 해당되는 말이 반드시 있어야죠. 이 문장에서는 a ball, 공이 되겠죠. 그리고 hit이라고 하는 동사는 바로 타동사가 됩니다.
Children enjoy computer games.
Enjoy라고 하는 말은 무엇을 즐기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컴퓨터 게임을 즐긴다. 뭐뭐을 즐기다, 뭐뭐을에 해당되는 말, 여기서는 computer games, 바로 이것이 되겠죠. 그래서 enjoy는 타동사, computer games는 목적어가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어의 행동이 다른 어떤 대상과 연관성을 갖거나 그 대상에 영향을 미치는 동사를 타동사라고 합니다.
She likes cheese.
이 문장의 주어는 she, 그녀가 되겠죠. 동사는 likes입니다. 그런데 좋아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뭐뭐을, 바로 그것을 필요로 하죠. 목적어를 필요로 합니다. 이 문장에서의 목적어는 cheese. 그래서 그녀는 치즈를 좋아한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뭐뭐을에 해당되는 말, 바로 그것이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를 타동사라고 합니다.
You are in a post office. One airmail stamp is 25 cents. A postcard is 30 cents. You need 5 airmail stamps and 3 cards. How much are they? You are in a post office. You are in a post office.
Post office, 우체국이라고 하는 뜻이죠. 당신은 우체국에 있다.
One airmail stamp is 25 cents. One airmail stamp is 25 cents.
Airmail, 항공우편입니다. Stamp, 우표라고 하는 뜻 알고 있죠. 한 장의 항공우편 우표가 25센트이다.
A postcard is 30 cents. A postcard is 30 cents.
Postcard, 우편 엽서입니다. 한 장의 우편 엽서는 30센트이다.
You need 5 airmail stamps and 3 cards. You need 5 airmail stamps and 3 cards.
Need, 무엇 무엇을 필요로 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당신은 5장의 항공우편 우표와 3장의 우편 엽서를 필요로 한다.
How much are they? How much are they?
그것들은 얼마인가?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이어지는 질문에 가장 알맞은 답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90센트, 두 번째 1달러 25센트, 세 번째 1달러 50센트, 네 번째 2달러 15센트. 함께 보겠습니다. 항공우편 우표는 한 장에 25센트입니다. 엽서는 한 장에 30센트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필요한 것은 5장의 항공우편 우표 그리고 3장의 엽서입니다. 항공우편 우표 5장은 25센트 곱하기 5 하면 1달러 25센트가 되겠죠. 3장의 엽서가 필요합니다. 한 장에 30센트니까 3장이면 90센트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더하면 2달러 15센트가 되겠죠. 여러분들은 네 번째 정답하시면 되겠습니다.
You are in a post office. One airmail stamp is 25 cents. A postcard is 30 cents. You need 5 airmail stamps and 3 cards. How much are they?
당신은 우체국 안에 있다. 우체국 영어로 뭐라 그러죠? Post office. 어디 어디 안, 영어로는 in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당신은 우체국 안에 있다. 당신은 어디 어디 안에 있다. You are in. 그 다음에 장소를 쓰면 됩니다. You are in. 어디? 우체국? 그렇죠. Post office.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You are in a post office. You are in a post office. You are in a post office.
항공우표, 우표 한 장은 25센트다. 항공우편 영어로는 airmail. 우표는 영어로 뭐죠? Stamp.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항공우편, 우표 한 장은 25센트다. 우표, stamp. 우표 한 장, one stamp. 그런데 그 앞에 뭐가 있죠? 항공우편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항공우편 영어로는 airmail. One airmail stamp. 25센트다. Is 25 cents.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One airmail stamp is 25 cents. One airmail stamp is 25 cents. One airmail stamp is 25 cents.
엽서 한 장은 30센트다. 엽서 영어로 뭐라 그러죠? Postcard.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엽서 한 장은 30센트다. 엽서 영어로 뭡니까? Postcard. 엽서 한 장입니다. One postcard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부정관사 a postcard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무엇은 얼마다. Is 다음에 가격을 쓰면 됩니다. Is 30 cents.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A postcard is 30 cents. A postcard is 30 cents. A postcard is 30 cents.
And do you have any brothers or sisters? And do you have any brothers or sisters?
Do you have? Do you have? 뒷부분 다시 들어보세요.
And do you have any brothers or sisters? And do you have any brothers or sisters?
Brothers or sisters? Brothers or sisters? Do you have? 너는 무엇을 가지고 있니? Any라고 하는 표현은 약간의, brother, 남자 형제입니다. Sister, 여자 형제가 되겠죠. 너는 남자 형제나 여자 형제가 좀 있니? Brother, 남자 형제죠. 남동생, 형, 오빠 모두를 brother라고 말합니다. Sister, 여자 형제죠. 누이 동생, 누나, 언니 모두 sister로 얘기를 합니다. 우리와 달리 영어에서는 모두 brother, sister 이 표현을 쓰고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그리고 너는 남자 형제나 여자 형제가 있니? 남자 형제, brother, 여자 형제, sister. 자, 이제 여러분들이 영어로 말해보세요.
And do you have any brothers or sisters? And do you have any brothers or sisters? And do you have any brothers or sisters? And do you have any brothers or sisters?
Two sisters, Lynn and Helena. Lynn lives in Seattle. Helena lives in Florida. Two sisters, Lynn and Helena. Lynn lives in Seattle. Helena lives in Florida.
Two sisters. 두 번째 빈칸 다시 들어보세요.
Two sisters, Lynn and Helena. Lynn lives in Seattle. Helena lives in Florida.
Lives in, lives in 이런 표현 들었죠? Lives in입니다. 뒷부분도 마찬가지죠. 두 명의 여자 형제가 있지. 린과 헬레나. Lynn lives in Seattle. Live, live 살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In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 어디 안에 말입니다. 시애틀 안에 살지, 즉 시애틀에 살지 말이고요. 헬레나 lives in Florida. 헬레나는 플로리다에 살고 있지. Lives in, live 살다, 그리고 어디 어디 안에, 즉 어디 어디에 살다 이런 말이 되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lives in 소리가 붙어서 나게 되는 경우가 아주 많다는 겁니다. Lives in, lives in 발음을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죠. Lives in. 이번에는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두 명의 여자 형제, 여자 형제 sister, 두 명이니까 sisters 이렇게 되겠죠. 다음에 어디 어디에 살다, 살다라고 하는 표현 live가 있었죠. 어디 어디 안에, 어디 어디 안에 in이죠. 우리가 보통 전치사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영어로 말해보세요.
Two sisters, Lynn and Helena. Lynn lives in Seattle. Helena lives in Florida. Two sisters, Lynn and Helena. Lynn lives in Seattle. Helena lives in Florida. Two sisters, Lynn and Helena. Lynn lives in Seattle. Helena lives in Florida. Two sisters, Lynn and Helena. Lynn lives in Seattle. Helena lives in Florida.
Excuse me, how much is that bag?
The black one or the gray one?
The gray one. How much is it?
Excuse me, how much is that bag? Excuse me, how much is that bag?
That bag, 저 가방이 되겠죠. 저 가방이 how much, 얼마입니까?
The black one or the gray one? The black one or the gray one?
검정색 가방을 말씀하십니까? 아니면 회색 가방을 말씀하십니까?
The gray one. The gray one.
회색 가방입니다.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가격이 얼마입니까?
Excuse me, how much is that bag?
The black one or the gray one?
The gray one. How much is it? It's a beautiful day. Let's go out.
Where are we going?
How about going to the park? It's a beautiful day. It's a beautiful day.
좋은 날입니다.
Let's go out. Let's go out.
Let's 하면 우리 뭐뭐 합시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Out은 바깥이라고 하는 말이죠. 우리 바깥에 나갑시다. 즉 외출합시다 이 말입니다.
Where are we going? Where are we going?
우리가 어디로 갈 겁니까?
How about going to the park? How about going to the park?
Park, 공원이라고 하는 뜻 알고 있습니다. How about 상대방의 의향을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공원에 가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다시 들어보세요.
How about going to the park? How about going to the park? It's a beautiful day. Let's go out.
Where are we going?
How about going to the park?